예, 조원재 작가님의 미술관 관람법이 궁금합니다. 작가 및 작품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가시는지, 때로는 배경 지식 없이 작품을 온전히 느끼고 오시는지요?
말씀드리면
방구석 미술관 2 한국편.
네.
네, 조원재 작가님과 함께 즐겁게 방구석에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보다 훨씬 오래된 팟캐스트 선배님이시잖아요.
<laughs>
<laughs>
그냥 말씀 톤도 다르고 벌써 양이 밀집도가 높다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대단하시네요.
단어 선택도 좀 고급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 좀 처음 해보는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예.
저희가 미리 조원재 작가님의 출연을 다독다독 유튜브의 커뮤니티 게시판에 알려드리고 질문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질문 2개를 선정해서 이분께는 책을 선물해 드릴 텐데요. 작가님께서 직접 지금 질문을 고르셨어요.
그리고 선물은 작가님이 사인도 해주신대요. 이분 특히 다른 분들은 아니고 이
와우.
예.
딱 두 분만.
예, 사인 제가
네.
<laughs> 예, 그래서
많이 하겠습니다. 네.
네.
이채선님 질문이죠.
네.
예, 조원재 작가님의 미술관 관람법이 궁금합니다. 작가 및 작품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가시는지, 때로는 배경 지식 없이 작품을 온전히 느끼고 오시는지요. 아이가 있다 보니 자꾸 전자처럼 공부 후 관람 느낌이라 학습 느낌이 나는 것이 마음에 걸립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린이들 미술 관람법에도 일맥상통하는 것인지 답변 듣고 싶습니다. 미리 감사해요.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laughs>
네.
네,
네.
이채선님께 답을 좀 주시죠. 네.
이거는 말씀드리면 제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말한 적은 없는데. 예.
예, 이거는 아마 다른 책에 나왔던 문구 같아요.
예, 맞아요.
네.
이 얘기가 많죠. 아는 만큼 보인다는
네.
네, 네.
말이 많은데 사실 저는 이 말에 일견 당연히 동의도 하지만 일견 동의하지 않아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다 사실 사람이 하는 모든 거에 다 양면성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되게 재밌는 건데, 그러니까 인간이 하는 거 보면 다 되게 모순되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다 모순된다. 이것도 아는 만큼 보이는 것도 되게 똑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물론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뭔가 내가 지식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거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그 편차는 다를 건데 어쨌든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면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는 만큼 보이는데 아는 만큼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큰 문제예요.
야, 멋지다.
<laughs>
<laughs>
그럴 수 있겠다.
네.
야, 예, 예.
이게
맞아, 맞아.
네.
굉장히 큰 문제예요.
네네.
특히 이게 제가 봤을 때도 미술의 영역에서 감상이라는 거 하실 때 그게 정말 큰 문제가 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시 돌아와서 작가님의 미술 관람법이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네.
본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어떤 지식도 없는 상태에서 작품 보는 걸 제일 좋아해요.
아.
네.
그게 그렇게 제가 생각하는 건 미술을 즐기는 시간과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냥 이 말이 공감이 <laughs> 되실 거예요.
음.
예. 가면 갈수록 그냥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작품을 보는 거가 당연하게 너무 좋아요. 저는 그냥 예전부터 계속 항상 그래 왔었고, 사실 저는 조금 다른 분들이랑 다른 게 그 미적 취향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미감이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편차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작품을 대학생 때 시절 때부터 처음으로 접할 때부터 저는 굉장히 그게 쉽게 다가왔어요. 그러니까 저는 시각 언어를 제 나름대로 소통을 하고 해독해내고 거기에서 그 물체와 소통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굉장히 익숙한, 어떻게 보면 그 시각 언어와 소통이 잘 되는 미감을 어떻게 되는지 살면서 체득을 해버리게 됐나 봐요.
음.
전 그게 너무 쉬운 일이고 너무 <laughs> 재밌는 일인 거죠.
음.
근데 다른 분들이 어려움을 겪는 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건, 아, 이게 사람마다의 편차가 존재하고 있는 거구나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처음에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제 생각엔 아, 어느 정도 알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요.
음.
근데 그게 결국에는 쌓이고 쌓이면서 좋은 작품들을 결국엔 내가 오랜 시간 동안 즐기다 보면은 많이 보게 되잖아요. 좋은 작품을 많이 보는 게 쌓이면 쌓일수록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는 걸 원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 스스로 그 물체에서 의미를 창조해낼 수 있거든요. 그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능력이 생기려면 처음에 그게 없는 상황이시라면 결국에는 제 생각엔 데이터베이스가 생겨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면에. 그 데이터베이스가 그냥 막 여러 도판을 막 보면서 이 작품 저 작품 막 이 보는 걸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오랜 오랜 대화를 나누면서 그 사람을 알게 되듯이 작품도 내가 이 작품을 한 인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작품이 전 살아있다고 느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한 생명체라고 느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생명체랑 제가 만나서 결국에 어떤 대화를 하는 과정들이 깊어지고 말로 표현하지 못할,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뭐 어떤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느낌들을 제가 감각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나중엔 정말 그러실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보통 이제 알려져 있는 작가, 내가 알고 있는 작가의 알고 있는 작품을 보고 싶어 하시는데 왜 그러냐면은 그게 안 불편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알고 있으니까.
네.
근데 그게 굉장히 큰 허들이 돼요. 예, 왜냐하면 이 미술이라고 하는 건 결국엔 미지의 세계로 계속 팽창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이 작가들이 새롭게 정말 뛰어난 작가는 기존에 없었던 지적인 부분이라든지 미적인 부분을 창조해서 세상에 이제 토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 확장을 하는데 내가 아는 것만 보려고 그러면은 당연히 그런 것들이 불편하고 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처음에는 이제 알려져 있는 작가, 내가 알고 있는 작가의 알고 있는 작품을 보고 싶으시겠지만 그 허들을 넘으시게 돼야 돼요.
음.
그리고 그 허들을 넘게 됐을 때 자연스럽게 내가 모르는 작가의 모르는 작품을 보고 싶어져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요. 왜냐하면 계속 알고 싶으니까 미지의 영역을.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왜 책을 읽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책을 읽어서 지식인 되고 싶어서 읽는 거면 전 굉장히 그게 아직 제대로 된 독서의 단계로 올라가지 고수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음. 음.
그냥 지식 쌓고 싶어서 책 읽는 건 하수죠, 하수.
네.
결국엔 책을 읽는 거는 내가 모르는 지적인 세계의 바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혀 모르는 심해저로 탐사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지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작가의 모르는 책을 읽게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근데 그 미술도 역시 마찬가지인 거죠. 미술은 결국에 겉으로 시각 언어로 보이지만 이건 지적인 영역이거든요. 이거 엄청 심오한 영역이잖아요, 사실상.
음. 그쵸, 그쵸.
전 그게 너무 좋아요. 너무 깊어서 좋거든요.
어.
예, 그래서 결국에는 너무 얘기를 많이 했지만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저는 작가 작품에 대해 공부하고 가지 않습니다.
음. 음.
예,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가고자 하고 혹시나 이 작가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도 저는 그 작품을 볼 때 완전히 백지 상태로 만든 상태에서 또 봐요.
와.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물음표를 처음에 띄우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냐 그러는데 저는 그게 돼요.
음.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이우환 작가님에 대해서 이제 작품도 좀 많이 봤고 이 작가님에 대해서도 제가 나름 이제 지식적으로도 이분의 관점을 알게 됐잖아요.
음.
그래서 그 관점으로도 이 작품을 즐길 수 있지만 그걸 또 제거시킬 수가 있어요.
음.
그 선입견을 제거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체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또 이우환 작가님과 전혀 관계없이 이 물체에서 제 나름대로의 느낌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쉽게 말해서, 예.
되게 많이 힌트를 얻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힌트요?
미술 관람할 때 어쩌라는 건지 조바심을 <laughs> 가지는 분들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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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리움에 왔는데 <laughs> 정말 세계적인 작품들이 다 모여 있는데 그래서 이걸 보고 뭘 느끼라는 거지, 어쩌라는 거지, 뭐 이런
음.
예, 예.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하얀 종이에 파란 점 한 개 찍혀 있는데 이거 어쩌라는 거지?
네, 그렇죠.
<laughs> 그런 식으로 되게 나와는 동떨어진 세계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 것
음, 음,
음.
같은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좀 느끼려고 하는 거?
음, 네.
음.
예, 그냥 저는 좀 그냥 느껴보라고 저도 얘기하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저는 프리다 칼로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되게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너무 궁금해서 그 사람 삶을 파게 된 경우?
음, 음,
그러니까 이 작품이 나한테 다가왔을 때 나중에 스터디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나는 되게 리얼하게 정말 완전 진짜 극사실주의로 그린 그림이 왜 이렇게 좋지?
음, 음,
그러니까 어떤 내가 좋아하는 어떤 장르나 그림이나 어떤 그런
음.
음,
표현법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은 좀 많이 보면서 친해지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여기 또 아까 질문이 어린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아이들을 이렇게 미술 교육을 이렇게 엄청 나름대로 <laughs> 신경을 쓴 엄마로서는 작품을 좀 모사 같은 거를 하는 걸 놀이처럼 좀 해본다거나, 그러니까 좀 미술을 좀 친하게 하는 거예요, 평소에.
네, 네.
그리고 전시를 처음부터 막 너무 추상 미술을 아이들이 더 잘 느낄 수도 있는데 좀 어린이들이 정말 흥미를 느낄 만한 전시장에 가서 전시는 되게 즐겁고 느끼는 거야, 즐기는 거야 이런 거를 좀 많이 경험하게 해주면 전시장이 낯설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지 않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좀 재밌어 하면은 이건 이런 작가야, 뭐 이런 게 있어, 뭐 이렇게 이 정도만 알려줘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예, 되게 우리 로사님께서도 굉장히 많은 실천적인 것들을, 실용적인 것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추가로 더 이분께, 이채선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도 아이가 없어서 제가 아이가 만약에 있다면 이 친구랑 미술관에 같이 갔을 때 이 친구랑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거는 아이가 없어서 저도 실전을 경험해 본 적은 없는데,
네.
네.
제가 만약에 있다고 가정하에 아이가 있다고 같이 미술관을 간다는 가정을 한다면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저는 그 친구한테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요. 네. 부모가, 어버이가 자기가 예술을 사랑하고 미술을 정말 사랑하면, 그리고 그 사랑하고 즐기는 그 모습을 보여준다기보다는 본인이 그냥 미술을 즐기고 있으면 제 생각엔 자녀도 시간이 지나면 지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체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건강하고 엄마가 행복한 엄마면 자식도 행복한 자식이 되듯이, 어머니가 아버지가 예술을 알고 있고 미술을 알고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면 자연스럽게 아이도 그걸 체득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미술관 갔을 때 항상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그 어머니께서도 미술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을 느끼시나 봐요. 그렇게 되니까 미술관 같이 가면 자꾸 뭔가 설명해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아이가 하나라도 알았으면 좋겠고, 그게 사랑의 마음인 거죠.
네, 맞아요. 예, 예, 예.
하나라도 알았으면 좋겠으니까 아이가 있으면 아이한테 아이 한번 봐봐. 여기서 뭐가 느껴져? 여기 이거 뭐 그린 것 같아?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저는 그것도 너무 사랑스러워 보여요. 왜냐하면 내 아이한테 최대한 많은 것들을 경험해주고 싶고, 최대한 내 아이가 정말 미적인 아름다움들을 느낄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바람에 정말 따뜻한 사랑의 모습이잖아요. 참 그러면서도 어머니께서도 어머니 아버지께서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 내가 이걸 잘 하고 있는 건가 애한테. 왜냐하면 아이 입장에서는 되게 지루하게 느끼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나갈래 뭐 이러면서.
나 싫은데. 나 싫은데. 그러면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이건 정말 미술은 이제 빠이빠이거든요. 너무 힘들어.
그쵸, 그쵸.
왜 날 자꾸.
예.
그러니까 미술이라고 하는 게 내가 생각해 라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너 느껴야 돼 이거에서 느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주체적인 존재로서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는 예술이고 미술, 그 중에서 되게 중요한 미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생각하고 싶어서 생각하고 본인 스스로 느끼고 싶어서 느끼지 않으면 미술에게는 아무런 가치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결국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누군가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작품을 보는 감상자 주체 자체가 능동적으로 사고하고 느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결국에 미술을 즐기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 행위자 자체가 능동적인 주체가 돼야 돼요. 그 능동적인 주체가 될 수 있게끔 성장하는 방법? 그거는 제가 아동 심리학자나 교육학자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 능동적인 모습을 그냥 자식한테, 자식이 그냥 옆에서 같이 그 능동적인 모습을 그 친구가 즐기던 안 즐기던 저는 그냥 미술 좋아서 즐기는 게 맞고, 그 친구가 만약에 그걸 능동적으로 즐기지 못하는 친구라면 전 그냥 받아들일 것 같아요. 아, 이 친구한테 이게 안 맞는 거구나 아직은. 그렇게 인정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말에 이 전시랑 이 전시랑 이 전시가 있는데 이렇게 뭐 이렇게 포스터 같은 거 보여주면 넌 뭘 보고 싶어? 이렇게. 근데 나는 사실 여기 가고 싶은데 애가 여길 골라도 거기 가서 보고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미리 많이 보는 게 이렇게 미적 감각이 있는 사람으로 자라고 미술을 즐길 수 있는 사람으로 큰다는 건 되게 큰 선물인 것 같아요.
저도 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을 하잖아요. 제 팔로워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 팔로워분들도 정말로 좀 감사한 게, 저도 팔로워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우는데, 이렇게 아이 이제 출산한 지 얼마 안 되신 어머니들 계시잖아요.
네.
그때 눈시울이 붉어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아이가 갓난아기인데, 그러니까 아직도 걷지도 못하는 아이, 이렇게 딱 앉아 있는 아이, 누워 있는 아이인데, 그 아이한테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도판을 막 보여주시는 거를 사진을 이렇게 올려놓으신 거예요. 아, 근데 그걸 보는데 되게 가슴이 확 이렇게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눈시울이 이렇게 아, 제가 막 잘 울거든요, 제가 그런 거 보면. 그러니까 너무 그 사랑이 너무, 그러니까 아이한테 이 세상이 정말 아름다운 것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갓난 아이에게 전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 어머니의 마음. 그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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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하고 너무 막 저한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도 되게 그 책임감을 느껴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거를 더 잘해야겠구나. 이 어머니가 하고 싶은 것들을 도와드릴 수 있게 해야겠구나. 예, 그런 마음으로 또 책을 쓴 거 썼어요. 이 이트난 같은 경우는 좀 그랬었고.
네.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laughs>
<laughs>
마음이
그리고 그런.
네.
고스란히 느껴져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두 번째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아, 예, 예.
<laughs> 네.
네.
아, 그리고 아까 맞다. 이거 혹시 놓칠 수도 있으니까
아, 네네.
네.
제가 우리나라에서 미술을 즐기는 그 문화가 조금 역으로 잘못됐다라고 항상 느껴왔던 게, 미술에 관심을 가졌으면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봐야 되는데 미술사 책을 먼저 사서 봐요.
맞아요, 맞아요. 야, 맞는 말이다.
네, 미술사는 지식이거든요.
<laughs>
이 지식 암기해야 되는 거라고요.
음.
언어 텍스트잖아요.
음.
그건 미술이 아니에요.
음.
미술사란 말이죠. 그죠? 미술의 흐름을 시간의 순으로 역사적 관점에서 정리한 게 역사, 미술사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미술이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이제 왜곡장이 또 생겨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작품을 보시고 그 작품이 관심이 생겼다. 예를 들어서 윤석남 작가의 작품을 봤는데 관심이 생겼다.
음.
그러면 검색해 보세요. 윤석남 검색하면 나와요.
음.
그런 기사나 아티클 보시든지 제 팟캐스트를 들으실 수도 있고, 그 과정 하에서 그게 그냥 10년, 20년 지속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냥 내가 미술이 그냥 살아있는 존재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미술을 꼭 관을 꼭 굳이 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예. 음. 예.
자연을 가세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미술의 본질은 다 자연에서 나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이한테 미술관에 가는데 아이가 만약에 힘들어한다.
음. 예.
계속 그렇다고 미술관 데려가시거나 아니면 아, 얘가 미술을 안 좋아하나 이런 게 아니라 아직 이 친구가 그런 미감을 느낄 아직 그 단계가 뇌 발달이 안 된 단계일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런데 본질적으로 우리는 자연에서 났기 때문에 인간은 자연에 대해서 굉장히 친숙하고 편안하게 느낀다는 거죠.
음.
근데 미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자연과 소통한 예술가의 창작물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근원적인 거는 근원적인 미감을 체득하기 위해서는 자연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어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를 가시던 남해를 가시던 동해를 가시던 강원도를 가시던 자연이 있잖아요.
음. 어.
예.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렸을 때 자연을 많이 접하게 해주면 자연스럽게 미감이 체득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전 사실 해요.
음. 아.
왜냐하면 제 책에서도 말씀드린 유영국 편을 한번 보시면은 유영국이 결국에는 처음에는 자신의 고향에서 많이 봤었던 그 산들에 대해서 그 산이 갖고 있는 매력과 미학적인 자신의 철학을 처음에부터 당연히 발견하지 못했죠.
음. 음. 음.
근데 이 유영국 화백님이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고 자연을 탐구하면서 자신만의 미학을 발견해냈잖아요. 엄청나게 미감의 성숙도를 만들어내는 그 작업이 유영국 작가의 작업 전체적인 흐름에서 다 보여지게 되거든요.
음. 음.
이 화가가 증명하잖아요. 자연을 자신이 즐기면서 생각하고 느끼는 그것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 미감이 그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서는 경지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음.
자연에서부터 배웠잖아요. 유영국 화백님도.
음.
그 인간도 마찬가지겠죠. 아이도 마찬가지겠죠.
음.
예, 예. 그리고 되게 자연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단순히 이 친구가 미감을 획득하기 위해서라는 목적보다도 생명을 인지하게 되잖아요.
음.
자연을 보면.
음.
이게 살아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으려면 자연을 봐야죠.
음.
그러니까 그 이우환 화백님께서도 얘기하시는 게 있는데 우리가 도시에서 보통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도시가 되게 안타까운 점이 뭐냐면 도시는 인간의 효율성과 편리를 위해서 만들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비즈니스적으로 가장 빠른 속도와 가장 빠른 성과를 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도시란 말이죠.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인간이 만들어진 걸 가득 찬 도시 안에서는 역설적으로 이제는 생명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건물이 살아있진 않잖아요. 예, 건물은 살아있지 않잖아요. 예, 자라지 않고 죽지 않고 사계절의 변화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도시 안에서 아이들이 있으면 살고 죽고 태어나고 다시 죽고 이 소생하는 사계절의 과정 자체를 아이들이 모르고 자란다는 건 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게.
음. 그러네요. 네.
생명에 대한 인지를 못하고 자라는 거죠.
음.
아파트에도 벚꽃은 펴요.
아, 피긴 피죠. 아, 피긴 펴죠. 아,
<laughs> 그냥
네.
피긴 피죠.
그러니까
예.
네.
네.
나름대로 네, 부모님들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지금 제주도 비행기표를 끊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잡담입니다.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너무 너무 좋은데
되게
<laughs>
도움됐어요. 네.
진짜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이 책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씀을
너무 재밌었어요. 네.
음.
음.
해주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 책은 나의 관람법, 나의 탐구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여러분이 탐구하고 여러분이 정말 유형하는 미술 세계는 또 여러분의 그런 방법대로 네, 그렇게 하라는 말씀을 되게 강조해 주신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음. 그쵸. 너무 좋았었어요. 네. 네.